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어르니마켓 하울이에요. 올해 어른이마켓은 2주에 걸쳐서 열렸었잖아요. 제가 운이 좋게도 첫 번째 주하고 두 번째 주를 다 갈 수 있었어가지고 또 알차게 쇼핑을 해봤는데요. 여러분께 어른이마켓에서 득템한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몬스터 주식회사 팝콘통이에요. 엄청 커다랗고요. 이렇게 뒤에는 마이크도 타고 있어요. 설리가 마이크같이 생긴 오너먼트를 들고 있고 이렇게 눈알 장식도 있고 끈에도 이렇게 눈알 장식들이 있는데 몬스터들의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뭔가 할로윈 더하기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 설리의 산타 모자랑 마이크가 들어있는 주머니는 펄이 섞여 있어요. 반짝반짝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산타 모자 배색에서 하얀 부분이 이렇게 뾰족뾰족 약간 왕관같이 포함된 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 팝콘통이 나오고요. 내부가 굉장히 넉넉해요. 평수가 잘 빠졌어요. 너무 귀엽고 디테일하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설리로 시작했으니까 설리를 쭈르륵 보여드릴게요. 예준양님 부스에서 데리고 온 설리 쪼맨쪼맨이들. 얘는 뭔가 머스타드나 치즈 소스의 뚜껑으로 나온 친구 같은데요. 근데 설리 얼굴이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뒤에 몬스터 이거 마크도 있고 털 결도 나와 있고 색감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드는 데다 저렴해가지고 데려왔어요. 다음은 집게인데요. 약간 유광? 오로라 빛이 나는 그런 유광 집게입니다. 이불 빨래 집게처럼 굉장히 크고요. 이런 식으로 간추려진 캐릭터와 되는 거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님에도 너무 귀엽고 예쁘게 나온 거예요. 게다가 반짝반짝거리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른이마켓 개인 셀러존에서는 이런 얄궂은 친구들 데려오는 게 더 재미라고 생각해가지고 요 설리반 친구들 데려왔어요. 제가 최대한 어떤 부스에서 샀는지 기억나는 대로 자막에 쓰거나 이렇게 언급을 드리거나 할 건데요. 제가 기억을 못하는 부스들도 있어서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 댓글 달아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도 개인 셀러분에게 데려온 친구고요. 너무너무 보드라워요. 진짜 제가 가진 설리 인형 중에서 제일 제일 보드랍고요. 완전 실키한 느낌까지 들 정도로. 도쿄 디즈니에서 출시된 친구답게 이렇게 keychain이랑 옷비니 둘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디즈니랜드 가거나 문도 픽사 전시 보러 갈 때 데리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얼굴이 살짝 어려 보이는 게 몬스터 대학교 버전 설리 얼굴인가 싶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잘 나왔고 태그까지 있는 그런 새 제품인데도 원가로 주셔서 너무 잘 데리고 왔습니다. 만세! 요건 키플래닛 부스에서 구매한 몬스터 주식회사 몬스터 대학교 비명통이에요. 또 웃음통일 수도 있고요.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입니다. 지퍼에는 픽사 적혀있고 뭘 넣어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뭘 넣는다는 용도보다는 다음에 몬스터 주식회사 스타일로 바운딩 할 때 요거 이렇게 허리춤에 걸어주거나 가방에 걸어주면 너무 딱일 것 같아서 액세서리 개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충전이 full로 돼 있는 그런 계기판의 모습이고요. 실리콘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런 색감이나 디테일이 깔끔하게 잘 나와서 진짜 만족하고 있어요. 튼튼한 카라비너까지. 다음은 요건데요. 버즈라이트이어 총? 검? 총이면서 검이 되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또 이런 얄궂은 거 보고 눈 돌아가서 구매를 해왔고요. 얘는 토이저러스 부스에서 구매했어요. 여기 방아쇠를 누르면 소리도 나고 불빛도 들어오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여기 있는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날개가 펴지면서 검처럼 모양이 뾰족해지거든요. 검 모양일 때는 뭔가 휘두를 때 날 법한 그런 소리가 나고요. 총 모양으로 만들면 뭔가 발사되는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 저랑 런남스가 이런 장난감 가지고 장난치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얘도 소소하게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 요거 사총사 마켓에서 구매한 버즈 제트팩인데요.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는 템입니다. 배낭으로 멜 수 있어요. 제가 매보니까 잘 들어가더라고요. 끈이 여유있게 있어가지고 어린이들도 어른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버클도 있어가지고 착용하기도 쉽고요. 요것은 무엇이냐 하면요. 이 버즈라이트이어 마크가 스위치거든요.
To infinity and beyond. I am Buzz Lightyear. I come in peace.
이렇게 버즈라이트이어 목소리도 나오고 이쪽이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멋지죠? 와, 이거 너무너무 제 취향이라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등에 메고요.
Scanning perimeter. Shields to maximum.
진짜 짱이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제가 그래도 성인 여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날개를 폈을 때 앞에서는 안 보인다는 게 좀 아쉽지만 뭐 이렇게 측면으로 다녀야죠 뭐. <laughs> 진짜 진짜 마음에 듭니다. 요거 3개가 스티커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거 제가 3만 원에 구매했거든요. 그 3만 원 치고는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 사총사 마켓에서 구매하고 서비스로 받은 요 지퍼백들. 레트로한 매력 너무 귀엽죠? 뭔가 버즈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이 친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 친구도 개인 셀러분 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우주인 버전 미미예요. 근데 이 분홍색 헬멧이 진짜 귀엽고 반짝거리는 이 착장이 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헬멧 벗기면 리틀 미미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머리카락 색도 진짜 이쁘고 옷에 있는 프린트 퀄리티도 좋아가지고 얘도 짱짱 만족. 진짜 영롱하죠? 너무 귀여워. 이 친구는 베어브릭. 얘랑 같은 부스에서 구매했어요. 뭔가 새로 보는 제 취향이 많았던 부스. 포토카드 보니까 더 귀여워요. 전 처음 보는 캐릭터긴 한데 만두머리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그림에는 이런 뽀글뽀글 머리네요. 더벅머리라고 하나요? 아, 이렇게 팔다리가 선으로 표현이 돼서 얘도 팔다리가 까맣군요. 이름까지 적혀있고 너무 귀여워요. 그냥 제 취향이에요. <laughs> 그리고 바실리에! 얘는 공주와 개구리에 나오는 빌런인데요. 제가 작년에 홍콩 디즈니 런하러 갔을 때 할로윈 시즌이랑 겹쳐서 할로윈 공연을 볼 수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 파실리에 박사가 꽤나 매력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레고 미니 피규어 파실리에 박사 판매하고 있길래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디디오님 부스에서 데려온 친구예요. 얘는 디디오님이 저 온다고 미리 챙겨놔주신 선물. 우디에다가 이 보안관 배지 모티브에다가 웅장해지는 그런 선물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도 디디오님 부스에서 데려온 친구인데요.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상어 장난감이에요. 단역 정도 포지션을 가진 친구인데 이게 우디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이 카우보이 hat을. 요거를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고요. 귀여운 상어. 이거 약간 TMI 라떼 토크인데 저 대학생 때 굉장히 유행했던 칵테일이 있어요. 그 칵테일이 조스바 칵테일이라고 해가지고 파란색 frozen 마가리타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상어를 꽂아서 주는데 상어 요 안에 붉은 시럽을 넣어놨다가 이렇게 꽂으면은 바다에 피가 이렇게 퍼지는 듯한 그런 그림이 연출이 되는 칵테일이 있었거든요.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약간 제 또래분들 그 칵테일 혹시 기억하실까요? 요즘 토이스토리 신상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기도 하고 마음에 드는 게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토이스토리 구매하는 덕질을 많이 못하고 있었는데 어른이 마켓은 갈 때마다 토이스토리 굿즈가 꼭 있어가지고 그게 또 만족스러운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얘도 디디오님 부스에서 데려온 친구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올랜도 디즈니 월드 갔을 때 봤던 머리띠란 말이에요. 진짜 완전 리얼한 추러스, 초코 추러스. 그 당시에 제가 얘랑 얘랑 고민하다가 얘를 사왔어요. 왜냐 얘가 좀 더 가볍거든요. 그러고 좀 민트 초코가 더 특이하다라는 생각에 얘만 사왔었는데 한국에 와서 좀 후회를 했어요. 둘 다 사올걸. 둘 다 사는 옵션이 있었는데 왜 둘 다 안 산 거지? 하는 후회를 했는데 마침 괜찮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냅다 구매했습니다. 머리띠 부분도 반짝거리는 금색이고 초코의 광택이라든지 추러스에 묻은 이 설탕 표현, 리본도 너무 반짝거리고 예쁘고요. 이게 확실히 일반적인 미키 ear hat보다는 무거워요. 하지만 편하려고 요거 쓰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예쁨이라서 얘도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얘가 확실히 가볍긴 해요. 얘도 디디오님 부스에서 구매한 친구고요.
얘는 디즈니 100주년 쿠지 상품이에요. 근데 쿠지에서 얘가 나왔으면 좀 아쉬웠을 텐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계셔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주토피아 구매해봤어요. 원래 들어있던 카드 빼고 다른 포카 넣어줄 수도 있는데 이 사진이 제법 마음에 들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렇게 들고 다니겠습니다. 다음은 칩앤데일. 제가 칩앤데일 덕질을 안 하다가 그리팅을 하면서 또 칩데에게 칩대며 들었잖아요. 근데 항상 그리팅 하다 보면은 칩 굿즈를 가져가면은 데일이 서운해하고 데일 굿즈를 가져가면은 칩이 서운해하고 하길래 항상 둘이 같이 있는 굿즈를 제가 좀 선호하고 있거든요. 근데 마침 이렇게 둘이 같이 있는 데다 이 둘이 좋아하는 땅콩까지 있는 얘도 개인 셀러분 부스에서 아주 저렴하게 잘 데려왔습니다. 이런 포즈도 너무 귀엽고 특이하게 keychain이 아니고 이런 스트링 끈에 고리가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요렇게 보면은 그냥 마스코트 키링 크기인데 하나하나 떼어보면 진짜 쪼만하거든요. 그런 게 또 매력적이어서 구매했어요. 너무 귀엽죠? 이 친구들 제가 정말 잘 보고 있는 디즈니 러버이자 블로거인 예준양님 부스에서 데려왔는데요. 요거는 호출벨 가차예요. 일본 식당 가면은 이렇게 생긴 호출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누르면 되고 엄청 간결한 띵동 소리가 나는 호출벨인데요. 저희 집 식탁에 붙여놨다가 이거를 누르면은 밥이 다 됐다라는 소리로 약속을 하고 남편이 밥을 먹으러 나오는 그런 시스템 어때요? 이렇게 귀여운 핀을 제가 또 득템을 하게 됐습니다. 완전 귀엽죠? 이거 캐스트 멤버 핀을 칩앤데일이 들고 가고 있어요. 제가 또 이 캐스트 멤버 핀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 좋아하는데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얘네 포즈도 진짜 귀엽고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얘는 토이저러스에서 득템한 친구예요. 미라코스타 호텔, 도쿄 미라코스타 호텔에 요런 배지를 주는 게 있나 봐요. 얇은 플라스틱 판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 집게랑 옷핀이 달려있고 앞에 게스트 이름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어요. 이런 이름표 모티브 못 참기 때문에 잘 데려왔습니다. 가격도 진짜 저렴했어요. 3,000원? 약간 비매품 느낌도 나고 예쁘죠? 얘도 토이저러스에서 저렴하게 득템을 한 친구인데요. 얘는 뭐냐면 디즈니랜드 가면은 동전 넣고 이렇게 메탈판 눌러서 만드는 기념 메달이 있잖아요. 그거를 넣는 그런 홀더입니다. 진짜 별걸 다 만들죠? 제가 그 메탈 기념 주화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얘를 보니까 하나 사가지고 쏙 넣고 싶더라고요. 별걸 다 만드는 도쿄 디즈니와 별걸 다 사는 덕후의 만남. 다음에 가면은 꼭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쏙 넣겠습니다. 아, 얘도 예준형님 부스에서 데려왔습니다.
아기 같은 티거. 안에 핸드폰 고리가 달린 티거가 들어있고요. 마치 실바니안 친구들처럼 이런 패브릭 재질의 옷을 입고 있어요. 저의 곰돌이푸 최애가 또 티거이기 때문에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요. 뒤에 보니까 꼬리는 일체형이 아니라 조립형이네요. 이것도 <laughs> 괜히 귀여워요. 원래 제 성격 같았으면 이 blister 포장을 당장 뜯었을 텐데 이게 포장 그대로 걸어놓기에 너무 귀엽게 나온 패키지라 얘 좀 더 감상하다가 뜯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뜯으면은 다시 이렇게 만들기 좀 깔끔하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인에디션 부스에서 구매한 귀여운 것과 달콤한 것의 조화. 미키 스위츠라고 써져 있는 조그마한 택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넛! 와우! 도넛인데 크림이 들어가고 초콜릿으로 커버된 아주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 너무 귀여운 도넛이고 이 밑에 디테일도 예뻐요. 제가 요렇게 생긴 도넛을 좋아하거든요. French cruller라고 하나요? 이 도넛을 되게 좋아하는데 얘도 있지 뭐예요. 게다가 정말 예쁜 딸기 우유색 초콜릿으로 커버가 된 얘도 당연히 아랫면 너무 디테일하게 예쁘고요. 이게 너무 귀여워. 초콜릿은 이제 밑에서 굳으니까 반딱반딱하게 마무리되고 도넛은 결 살려준 거 이런 디테일까지. 귀여운 것과 달콤한 것의 조화 완전 제대로죠? 오, 목걸이로 만들고 싶은데요? 예쁘겠죠? 짠! 얘네는 쇼츠에서 보여드렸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쇼츠로 보여드리는 거랑 long-form으로 보여드리는 거랑 어떤 기준이 있냐면요. 기준은 없고요. 그냥 제가 그날그날 리뷰하고 싶은 거를 쇼츠에서 보여드리는 거고 long-form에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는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싶은 기분이 든다 라고 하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쇼츠에서 제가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long-form에서 안 보여드려가지고 궁금했던 그런 제품들 있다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에 또 long-form으로 만들어 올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위시였던 두 개를 쏙쏙 뽑았는데요. 이 스테인드 글라스 표현이 판타지아 미키랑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 올랜도에서 본 판타즈믹 공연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슬기님이 뽑으셔가지고 제가 슬기님한테 구매했고요. 요거는 제가 키플래닛에서 골라서 뽑은 거. 저 금손이죠. 금손선녀죠 이번에. 팅커벨도 너무 예쁘고 이 두 개가 테두리 디테일이 달라가지고 또 보는 재미가 있어요. 통일성은 있되 다른 개성으로 만들어진 요 금색 부분은 24K 도금이라고 합니다. 이런 영롱함 마음에 들더라고요. 키플래닛 인스타그램 팔로워들한테 주어지는 요 행운의 미니 트롤까지. 다음은 호호할머네 부스에서 구매한 강백호. 제가 또 농구 러버로서 슬램덩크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반프레스토에서 출시됐던 친구고 이렇게 6종류 나왔었나 봐요. 이 구성에 정대만이 없는 게 의외이긴 하지만 저는 강백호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강백호 데려왔어요. 이 빠직 너무 귀엽지 않아요? 유니폼에 있는 프린트는 조금 갈라졌는데 이 얼굴 프린트는 갈라지는 프린트가 아니고 약간 뭐라 그러지? 원단을 덧댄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농구공 들고 있는 것도 진짜 귀엽고 등번호 10번까지. 1994년도에 만들어진 제품이래요. 지금 몇 년도야? 30년이나 된 그런 제품인데 그걸 생각하면 거의 뭐 어제 공장에서 나온 것처럼 너무 상태가 좋죠? 진짜 득템 잘했다. 호호할머니 부스에서 이렇게 제 유튜브 보고 계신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메모장 세트를 선물 받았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핀까지. 진짜 귀엽죠? 얘도 잘 달고 다닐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민짱 부스에서 구매한 좀비 리락쿠마. 너무 귀엽죠? 제가 막 할로윈 시리즈를 엄청 좋아하지 않는데 얘만큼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약간 배스킨라빈스에서 파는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면서 이 실밥 표현도 너무 귀여워요. 설리랑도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예전부터 탐내던 친구인데 얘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길래 데려왔어요. 태그까지 달려있는 거의 새 제품. 이 친구도 개인 부스에서 데려온 친구인데요. 제가 지난번 어른이 마켓에서도 만났던 디즈니 keychain을 구매했던 같은 판매자분이더라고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이게 이것도 개인적인 TMI인데 제가 유민짱이랑 되게 친하잖아요. 근데 유민짱을 알게 된 계기가 어른이 마켓 플리마켓이었어요. 거기서 판매자와 구매자로 이제 두 번 연속해서 만나고 그러면서 서로 뭐 DM하고 하다가 친구가 싹 된 거였거든요. 근데 그런 플리마켓의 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 다 했고요. 이렇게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가차긴 한데 골라서 살 수 있는 게 너무 좋잖아요. 전원 켜주면 불이 들어오는 마메치. 귀여워. 진짜 귀엽죠? 이게 소파나 머리까지 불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노란 부분만 반투명해서 이 빛나는 표현이 더 예뻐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것도 소리나고 빛이 들어오는 장난감인데요. 토이저러스 부스에서 구매했고 이건 2019년 크리스마스 시즌 제품인 것 같아요. 앞에 이렇게 양각으로 미키랑 미니 들어가 있고요. 손잡이에도 자잘한 펄 들어가 있고 스트랩에 들어간 무늬도 영롱하죠. 이렇게 빛이 알록달록하게 들어오는 모드가 있고요. 지금도 색이 계속 바뀌고 있죠? 진짜 종처럼 흔들면 소리가 나는 모드도 있습니다.
너무 귀엽고 재밌어가지고 얘도 안 살 수 없었고요. 저는 왜 이렇게 이런 장난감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오로라 공주가 그려져 있고요. 짠! 팅커벨도 그려져 있는 디즈니 전화기예요. 짜라란! 미니의 방에 있을 것 같은 하트 전화기입니다. 디테일 하나하나 진짜 예쁘죠. 이런 모양도 예쁘고 어릴 때 하이틴 무비 보면은 꼭 주인공 방에 이런 예쁜 핑크색 전화기가 있었단 말이죠. 이것 또한 저의 어렸을 때부터 로망템인데요. 드디어 데려오게 되었어요. 요즘에 집 전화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집도 안 쓰기 때문에 얘를 테스트해 볼 수는 없었는데 귀여운 장난감이자 장식, 인테리어 장식으로 쓸 예정이고요. 얘가 전화선 연결해서 전화기로 쓰게 되면은 여기 하얀 부분에 전화 올 때 불도 들어오고 이 전화기 소리 있죠. 전화벨 소리가 디즈니 테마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들어볼 수 없었지만 언젠가 제 아지트를 만들게 되면은 꼭 그 유선 전화를 설치해서 얘를 설치해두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또 일을 해볼게요. 로망템은 저렴할 때 눈에 보일 때 쟁여놓는 게 맞잖아요. 그죠? 얘는 다모아님 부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귀여운 뜨개 데이지 키링까지 득템했어요. 제가 최근에 남편 따라 보기 시작하다가 제가 더 열심히 보고 있는 히로아카에 나오는 이이다 테니아입니다. 진짜 요즘 너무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또 즐겨보는 히비가차님 부스에 이이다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갈 때까지 팔리지 말아라 하고 갔는데 안 팔리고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이이다가. 그런데 히비님이 저한테 이이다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애초에 이 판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선물로 주셔가지고 네, 제가 염치불구하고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 정말 잘 표현이 되었다고 느끼고요. 전체적인 비율도 진짜 완벽하고 도색도 정말 깔끔하고 디테일해요. 이이다의 잘생긴 얼굴까지 진짜 마음에 듭니다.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선물로 받아오게 되었고요. 히비가차님 감사합니다. 요 뜨개 인형 모자는 유민짱 부스에 있던 슬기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인형에다 씌워주는 모자인데요. 이게 약간 생일 꽃갈 모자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제가 다음 달에 또 생일이거든요. 미리 생일 선물 받은 느낌? 요 친구는 구독자님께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요 분을 메나미조조에서도 우연히 뵙고 한교동 생일 카페에서도 우연히 뵙고 어른이 마켓에서 또 우연히 뵀어요. 근데 각기 다른 장소에서 세 번이나 우연히 만나면 운명 아닌가요? 이렇게 너무 감사한 선물 주셨습니다. 직접 인형 뽑기에서 뽑으신 거래요. 엄청 금손이시죠? 너무 귀여운 요리사 한교동. 제가 지난번 어른이 마켓에서도 선물을 받았는데 이번에 또 받았습니다. 찌용곰님 감사합니다. 제가 올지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이름까지 미리 써두셨어요. 너무 예쁘죠? 직접 만드신 거예요. 짜라란. 그리고 어른이 마켓에서 간식꾸러미랑 사탕꾸러미도 진짜 많이 받았는데요. 제 뱃속에 지금 다 있어가지고 리뷰할 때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그 마음 제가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인사해주시고 환한 미소 나눠주시는 분들, 구독자님들도 정말 정말 감사해요. 네, 이번에도 5월 어른이날 굉장히 <laughs> 알차게 잘 즐겨봤고요. 정말 정말 귀여운 친구들을 되게 reasonable한 가격에 데려올 수 있어가지고 더 행복했던 그런 어른이 마켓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